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게 파고들어 볼 내용은요. 바로 이 보디빌딩 대회 심사에 대한 겁니다. 보내주신 그 문답 자료들을 보니까 와, 정말 복잡하더라고요. 우리가 무대 위에서 보는 그 엄청난 근육질 몸매들, 심사위원들은 대체 뭘 보고 최고다 이렇게 판단하는 걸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어, 그게 사실 파고들면 정말 복잡한데 핵심만 딱 추리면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량, 그러니까 매스라고 하죠. 그리고 균형미, symmetry, 마지막으로 선명도, definition입니다.
아, 근육량, 균형미, 선명도.
네, 근육량은 말 그대로 얼마나 근육이 크고 많은가, 전체적인 부피감 같은 거고요. 균형미는 이제 상체랑 하체, 또 왼쪽, 오른쪽이 얼마나 조화롭게 발달했는지 그 비율을 보는 거죠.
비율이요.
그렇죠. 그리고 선명도는 이제 근육이 얼마나 잘 갈라져 보이는지 음, definition이라고도 하고 separation이라고도 하는데 피부 밑에 근육결이 얼마나 잘 드러나는가 이걸 보는 겁니다. 이 세 가지가 기본 틀이에요.
그렇군요. 단순히 막 우람하기만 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조화랑 근육의 어떤 질적인 측면까지 다 본다는 거네요. 그럼 이런 기준들을 실제 무대에서는 어떻게 평가하게 되나요? 선수들이 취하는 그 특유의 포즈들이랑 관련이 깊겠네요.
아, 정확합니다. 규정 포즈가 총 일곱 가지가 있거든요. 이게 그냥 멋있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포즈들이 전면, 후면, 측면에서 주요 근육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또 종합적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다 설계된 거예요.
아하.
예를 들면 front double biceps는 앞에서 양팔 이두근을 딱 보여주면서 전체적인 너비감 같은 걸 평가하고요.
네네.
Back double biceps는 이제 등 근육 전체, 뭐 광배근 두께나 너비, 또 하체 뒷모습까지 한 번에 쫙 보는 거죠.
등 포즈가 진짜 중요하겠네요. 뒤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걸 다 보여줘야 하니까.
맞습니다. 그 back double biceps 포즈 하나만 해도 그냥 이두근만 보는 게 절대 아니고요. 등 상부, 하부 두께, 선명도 다 보고 승모근 발달 정도, 척추기립근 얼마나 잘 분리되어 있는지, 이두근 봉우리 모양, 심지어 엉덩이 근육이랑 햄스트링 선명도까지 후면 전체를 다 훑어보는 거예요.
와, 한 포즈에 그렇게 많은 평가 요소가 숨어 있다니.
그렇죠. 한 포즈에 정말 많은 정보가 담겨 있죠. 뭐 그리고 사실 그 포즈 연습 자체가 근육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. 계속 힘을 주고 버티니까.
포즈 연습이 근육 성장에 도움이 된다. 흥미로운데요? 아, 그리고 아까 균형미 말씀하셨는데 많은 분들이 그 V-taper 얘기 많이 하잖아요.
아, 네네. V-taper.
넓은 어깨랑 등에서 허리로 이렇게 싹 좁아지는 그 역삼각형 몸매. 이것도 균형미랑 아주 밀접하겠어요.
네, 그 V-taper가 바로 균형미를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이고 시각적인 요소죠. 어깨, 특히 옆어깨, 측면 삼각근하고 등이 넓게 잘 발달하고 상대적으로 허리는 가늘어야 그 형태가 나오거든요.
물론 타고난 골격도 좀 중요하긴 한데 어, 운동으로 특정 부위를 잘 만들어서 시각적인 효과를 극대화하는 게 중요합니다.
그렇군요. 결국 타고난 부분도 있지만 노력으로 만들어가는 부분이 크다는 거네요. 그럼 여성 선수들 경우는 어떤가요? 남성 기준하고는 좀 다를 것 같은데요. 자료에 physique랑 비키니 종목 얘기가 있었어요.
아, 여성 종목은 또 추구하는 방향이 좀 다릅니다. 종목별로 차이가 꽤 커요. 예를 들어 physique 같은 경우는 여성 종목 중에서는 그래도 보디빌딩에 가깝게 근육량이나 선명도를 꽤 강조하는 편이고요.
네.
반면에 비키니 종목은 어, 막 엄청난 근육보다는 전체적인 몸매 라인 있잖아요. 그 균형감, 그리고 좀 여성적인 아름다움, 건강미, 여기에 훨씬 더 초점을 맞춥니다.
아, 비키니는 근육 크기보다는 전체적인 라인과 건강미.
네, 그렇죠. 뭐랄까, 해변에서 봤을 때 건강하고 보기 좋은 몸매, 그런 느낌을 기준으로 삼는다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. 스포츠 안에서도 이렇게 미적 기준이 다양하게 존재하는 거죠.
기준이 정말 다양하네요. 근육 자체뿐만 아니라 라인, 건강미까지. 어, 그럼 무대 위에서 몸을 잘 보여주는 거 말고 또 신경 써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? 그 자료에 보니까 뭐 라인업이나 조명 이야기도 잠깐 있었던 것 같은데?
아, 네. 무대 운영 전략도 무시 못하죠. 선수들이 처음에 쫙 같이 무대에서는 라인업 있잖아요.
네, 맨 처음에 다 같이 나오는 거요?
그게 심사위원들한테는 첫인상을 딱 주는 거라 엄청 중요하고요. 그리고 무대 조명, 이게 또 중요합니다. 조명이 근육의 선명도를 확 살려주거든요. 그래서 어느 위치에서 어떤 각도로 포즈를 잡아야 조명을 제일 잘 받을 수 있는지 이것까지 다 계산해야 돼요.
와, 위치랑 각도까지.
네, 또 무대 오르기 직전에 막 운동하는 거 보셨죠? 펌핑이라고 하는데
아, 네네. 막 팔굽혀펴기하고 그러시던데?
그게 일시적으로 근육에 피를 확 몰아넣어서 사이즈와 혈관을 최대한 부풀려서 잘 보이게 하려는 이것도 필수적인 전략이죠.
야, 진짜 단순히 근육만 키워서 나가는 게 아니라 엄청난 전략 싸움이네요. 자, 그럼 오늘 이야기 좀 정리해보면 보디빌딩 심사는 결국 근육량, 균형미, 선명도 이 세 가지 큰 틀을 기본으로 하고 정해진 일곱 가지 규정 포즈를 통해서 아주 세밀하게 평가가 이루어지는군요. 그리고 브이테이퍼 같은 특정 미적 기준도 중요하고 여성 종목은 또 지향점에 따라 기준이 달라지고요.
맞습니다.
여기에 선수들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라인업, 근육을 돋보이게 하는 조명, 그리고 마지막 펌핑까지 이런 무제 전략들이 다 합쳐져서 최종 결과가 나오는 거군요.
네, 정확합니다. 정말 수년간의 그 고된 훈련의 결과를 단 몇 분 안에 가장 완벽하게, 가장 전략적으로 보여줘야 하는 스포츠인 거죠. 여기서 뭐랄까, 한 가지 좀 더 생각해 볼 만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점일까요?
대회에서는 브이테이퍼라든지 아니면 아주 극한의 근육 선명도 같은 것들을 중요하게 평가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런데 이런 기준들이 꼭 대회에 나가지 않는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한테도 뭐랄까, 운동 목표를 세우거나 아니면 이상적인 몸매라고 생각하는 그런 기준에 알게 모르게 영향을 주고 있지는 않을까 하는 점이에요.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?